가면 갈수록 앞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은 참 빠르고 편리하고 잘 사는 것 같은데 갈수록 극도로 대립하고 분열하고 상처로 얼룩지고 서로 불신하고 원망하고 여전히 우리는 가슴 답답한 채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성전에 여러분들이 올라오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잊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139편 7절에 10절 말씀 크게 크게 자기 자신에게 선포하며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영상을 보고 저 따라 크게 한번 외쳐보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계십니다. 시작. 오늘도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잡고 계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몰라도 우리는 다 함께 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바라보고 계시고 여러분의 삶의 걸음걸음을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고 선하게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우리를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십니까? 첫째로 하나님은 당신의 손으로 창조하는 일을 하십니다. 모든 이 세상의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특별히 인간을 당신의 형상으로 손으로 빚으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당신의 손으로 인간의 생사 화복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사 화복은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게, 나를 높이고 나를 낮추고 나를 살리기도 하시고 나를 죽이기도 하시는 분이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신 거예요. 절대로 착각하지 말아요. 내 힘으로 내 생명 어떻게 할 수 안 돼요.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까? 안 돼요. 사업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안 돼요.
우리는 그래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손에 내 모든 것 맡길 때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당신의 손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참 잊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어요. 시각장애인 아내가 있었어요. 앞을 못 보잖아요. 그런데 남편이 매일 이 시각장애인 아내를 출퇴근 시켜드렸어요. 데려다 주고 저녁이면 데리러 오고 그랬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 언젠가는 홀로 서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내가 언제까지 데려다 줄 수 있겠나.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단호하게 아주 독한 마음을 품고 부인에게 말했어요. 여보, 미안하지만 오늘부터는 당신이 버스 타고 출근하라고. 그러니까 이 부인이 너무 섭섭한 거예요. 왜 갑자기 이 사람이 마음이 변했나? 왜 나를 버스 타고 가라나 말이야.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길이 없는데. 할 수 없어서 혼자서 어렵게 버스를 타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무너지고 아팠지만 할 수 없잖아요. 혼자서 용기를 내서 혼자 타고 또 내리고 집으로 돌아오고 그랬어요. 근데 한 달쯤 지냈을까? 버스를 툭 탔는데 버스 운전하는 아저씨가 그러더래요. 아주머니, 아주머니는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예? 그게 뭔 말이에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아주머니 모르시죠? 뭐요? 그랬더니 아마 아저씨인 것 같은데 아저씨가 아주머니 탈 때 끝까지 보고 뒤에 탄다는 거예요. 그 뒤에 앉았다가 아주머니를 계속 바라보고 계시고 내릴 때 또 뒤에 따라 내리고, 가만히 보니까 직장 들어갈 때까지 아저씨가 끝까지 바라보고 따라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에 결코 마귀가 우리의 영혼을 빼앗을 수 없는 거예요. 영원 세세토록 하나님은 한 번 택한 저와 여러분을 마귀의 손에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의 주인공은 느헤미야라는 사람입니다. 느헤미야는요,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페르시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이민 2세인 거예요. 남의 나라에서 태어났어요. 당시 세계를 지배한 나라가 페르시아입니다. 여러분, 저도 남의 나라에서 살았잖아요. 그 땅에서 지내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는 건 이게 진짜로 힘든 거예요. 이건 보통 노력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는 왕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라. 여러분, 왕이 먹는 음식 술을 맡은 사람은요, 그 당시 최고의 권력자예요. 오늘 말하면 대통령 비서실장, 경호실장 정도 돼요. 아무나 그 자리 주겠습니까? 그리고 페르시아 사람도 아닌데, 이스라엘 사람인데 왕의 모든 것 맡기고 말이요, 그 목숨이 그에게 달렸는데 만약에 거기다가 독약이라도 넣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응? 그 아무나 믿고 맡긴 자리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얘기하냐면 느헤미야가 얼마나 신뢰받는 사람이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남의 나라에서 대박쳤어요. 출세했어요. 높은 자리에 올랐어요. 얼마나 성공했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성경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조국 이스라엘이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다. 나라가 완전히 무너졌다는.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느헤미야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아니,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긴 하지만, 아니, 조국이 뭘 자기에게 해준 게 있어요? 얼마나 그동안 뼈 빠지게 고생하며 이 자리에 올랐는데, 그리고 이 자리에 출세했는데, So what? 이러고 나온 상관없어. 그러고 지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어떻게 시작하느냐? 느헤미야가 조국이 무너졌다, 성벽이 무너졌다는 그 소식을 듣고 4개월 동안 금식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며 기도했다는. 여러분, 금년이 우리 대한민국 선교에, 우리 조선의 땅에 선교사가 오셔서 복음을 전한 지 140년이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선교사님들이 이 조선의 가난한 땅, 절망의 땅에 와서 목숨을 바치고 복음을 전하고 학교를 세우고 교회를 세워서 오늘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았습니다. 이렇게 부흥되고 축복받은 나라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지 않습니까? 너무 가슴 아프지 않습니까?
오늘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4개월 동안 금식하며 회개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우리가 누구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화내기 전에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어떤 태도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이때 조국을 위해서 한 끼라도 금식하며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한 끼라도 하나님 앞에 눈물로 눈물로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닌가요? 느헤미야는 그냥 궁에서 편안히 살 수 없었어요. 그래서 4개월 동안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마음을 주셨어요. 느헤미야가 어떤 마음을 줍니까? 네가 가라. 네가 가라. 여러분, 이게 쉽겠습니까? 어떻게 이 자리에 올랐는데 그거 다 내려놓고 네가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마침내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놀랍게도 52일 만에 그 반대를 무릅쓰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에 느헤미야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결론적으로 느헤미야가 그런 인생을 살아오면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쓰임 받았는가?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느헤미야가 어떻게 해서 조국으로 돌아와서 이 귀한 일을 할 수 있었는가? 첫 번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다 같이 시작.
평상시 삶에서 인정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 우리는 삶 속에서 인정받아야 합니다. 신뢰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1절 2절을 빨리 한번 읽을까요? 본문 시작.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무슨 말입니까? 4개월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니까 얼굴이 몸이 수축해졌잖아요. 나라를 위해 기도하니까. 그래서 이제 임금님에게 섬기러 들어갔는데 임금이 딱 아는 거예요. 느헤미야요, 너 얼굴이 왜 그래? 성경에 있는 얘기인데 반응을 안 하시네. 맞지? 너 얼굴이 왜 그래? 너 얼굴이, 야, 얼굴이 왜 이래 수척해졌어? 뭐 걱정이 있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그만큼 왕에게 느헤미야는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새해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정말 그래요. 건물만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포항중앙교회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고 여러분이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빛이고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제일 기분 좋을 때가 언제냐? 아, 목사님, 포항중앙교회 교인들은 진짜로 다릅디다. 이 말을 들었을 때가 허벌나게 기분이 좋아. 반대로 말하면 목사님 교회 교인입니까? 그 사람이? 아, 목사님 교회 다닌다면서요? 만약에 그런 말을 듣는다, 지금까지 들은 적이 없어요. 그런 말을 듣는다면 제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다시 말하면 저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다음에 손 목사야, 너 교인 몇 명 목회했냐? 하나님은 그거 묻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너 사랑하는 교인들, 양떼들 어떻게 돌보고 어떻게 목양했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복받는 비결이에요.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께는 전심으로, 사람에게는 진심으로. 동의하시면 아멘합시다. 우린 그렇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이 보고 계신데. 그리고 사람에게는 진심으로 대하십시오. 좀 뭔가 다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 신실하게 살아요. 우리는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주위 사람들로부터 정말 축복의 통로가 되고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의 향기가 되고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느헤미야가 왕에게 그렇게 신뢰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느헤미야의 소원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두 번째 다 같이 따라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가 여기 있어요. 시작.
내 삶을 드리기 위해 늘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절대로 조급하면 안 돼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 묵도했다는 거예요. 묵도가 뭡니까? 기도했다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본문 4절을 보십시오. 자, 왕이 묻습니다. 너 내가 너를 위해 뭘 해주면 좋겠니? 너 얼굴 보니까 상당히 아프고 힘든데. 그러자 보세요. 느헤미야의 태도를 보세요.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예, 그 짧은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조급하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말은요, 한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결정적일 때 하나님 앞에 묵도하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느헤미야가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절대 서둘지 마십시오. 결정적인 순간 내가 꼭 필요한 얘기를 해야 될 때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원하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 하나하나, 내가 구하는 하나하나가 주님이 열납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면, 보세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주님이 생각하지도 않은 것까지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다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 말이 너무 놀라워요. 8절 한번 봐요. 8절. 자, 마지막으로 보세요. 시작.
또 왕의 사신 감독 아삽에게 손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염문의 문과 문방과 배가 그대가 있음을 위하여 일부러 문을 지는 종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세 번째 이유가 여기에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이 필요한 것 채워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가 기가 막힌 거예요. 그냥 왕이여, 저를 보내주십시오. 허락만 해주십시오. 한데 왕이 다 알아서, 아니야, 아니야, 너 혼자 가면 안 돼. 내가 필요한 거 다 보내줘. 너 혹시 가서 집을 짓는다든지 벽을 지으면 재목이 목재가 필요한 거 내가 다 보내줄게. 야야, 너 그냥 가면 혹시 위험당할 줄 모르니까 너 총독을 임명해 줄게. 총독으로 가라. 여러분, 놀랍잖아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손이, 선한 손이 함께 하심으로 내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8절 다시 보세요. 내 하나님의, 시작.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시고. 아멘. 아, 그렇습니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다. 오늘 식사하기 전에, 야, 맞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시지.
그러고 한번 잡숴봐요. 얼마나 맛있겠어. 여러분 마음의 기쁨과 평안이 샘솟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너무나 놀라운 일을 듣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우리 청년부에 35살 되는 청년이 있어요. 아들이 있어요. 몸도 건강해요. 저보다 더 건강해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왜? 폐암이래, 폐암. 이 건강한 아들이 얼마나 예배도 잘 나오고 얼마나 열심히 잘 섬기는데 이 아들이 폐암이라는 거예요. 폐암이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온 청년들이 기도했어요. 목사님과 전도사님, 모든 선생님들이 함께 기도하고 온 청년들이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어제 아침에 뭐라고 하느냐, 어제 특새에 와가지고 목사님 할렐루야. 왜 무슨 일이 있는데? 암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유, 폐암이라 그래가지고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고 기도했는데 대구의 큰 병원에 가니까 의사가 누가 암이랍니까? 이거 MRI 찍을 필요도 없습니다. 암 아닙니다. 그냥 가십시오. 이래. 어제 나하고 순두부 먹었단께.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내 인생, 내 건강, 내 미래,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함께 하시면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임하도록. 그러면 그분의 손에 맡기면 우리는 평안하고 우리 너무 잘 자고 뭐 걱정할 게 뭐 있어요? 하나님이 다 알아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찬송합니다. 예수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의 주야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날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조금 빠르게 할까요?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날
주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주날 항상 돌보시고 친히 거느리시네.
날 할렐루야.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걱정할 거 없어요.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께 오늘도 맡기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붙잡고 계십니다. 이게요 머리로 하지 말고 가슴에 부딪혀야 돼. 그리고 우리가 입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